절대. 아, 뭐 레일이 덕후예요. 아, 뭐예요 이거. 아니 이거 겁나 느려졌다니까요. <laughs> 진짜 나 어제 놀랬잖아. 이게 뭔가 했다. 아, 과열미터 이것도 좀, 아우 씨. 아니 뭐 어느 정도 스피드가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거든. 어느 정도 스피드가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와, 뭐 심한 건 아닌 것 같고 원래 이래야 되는 거긴 했어요. 확실히 느리죠. 많이 느리죠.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 리그전에선 쓰기 힘들다. 이거 안 된다 이거. 리그전에선 쓰기 힘들어요. 선회율도 많이 확확 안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와, 잠깐만, 이거 원래 그랬다 치고 하하. 아, 야, 잠깐만. 아니 일단 잘 안 돌아가는 건 뭐 선의 애드온도 너프 됐으니까 그럴만하긴 하는데 아오이 호노 상태일 때 많이 느리다는 게 좀 생각이 좀 못 외울 것 같은데? 톱 시전 시간이요? 아니요, 그거는 아닙니다만. 네, 그건 아니지만 뭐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아무튼 아오이 호노 상태로 타격을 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오이 호노 상태로 타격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뭐래도 너프예요. 그 판화를 쓰면 판화를 쓴 상태가 과거의 그 과열 속도의 상태니까 이제는 뭐 판자 다 내려가지고 체감이 좀 많이 커요. 여러분. 정말 많이 커요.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톱구 써보신 분들은 딱 느낌 못 봐요. 와, 선회도 잘 안 돌아가. 쌍선회를 해도. 아, 너무 묵직해졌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너프예요. 다음 스피드. What? 아유, 오케이. 하나만. 어? 이런. 물체 타격 이후에 그 스턴 시간 그대로인가? 원래 이랬나? 오케이. 아, 원래 이랬던 것 같다. 원래 이랬던 것 같고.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 일단 짓고요. 애드온이요? 아, 애드온은 뭐, 그러니까 여러분 예전 톱구에 비해서 당연히 너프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너프는 합당한 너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도 그러니까 이제 날먹이 안 되는 거죠. 체감상으로도 날먹이 이제 안 돼요. 나이스예요. 정말 나이스예요. 아, 이거 참 죽어 죽어 죽어. 나이스. 진짜 죽어. 야, 일로와 레리. 모네울 나이스. 씨, 뭔 리거야. 두 방에 갔습니다. 두 방에. 야, 일로와. 몬 일로와. 바로 그냥 꺽톱 꺽톱 두 번. 검거. 어딜 스텔스를. 아, 구조 있을 것 같은데 이 사람. 야, 선회가 안 되는데? 아, 제발. 그 녀석은 내가 잡아야 돼. 아니, 선회가 안 돼. 쌍선회를 해도. 스프린트 부스터를 쓰겠지. 어딜 감히. 후! 아, 몬. 아, 칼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까워. 런! 바로 여기. 왜?
이거 안 되겠지, 여러분. 생각해봐. 이젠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뭔 이렇게 해가지고. 자, Good. 안 돼, 안 돼. 그 생각한, 이제 그런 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그냥 해야 돼요. 무조건. 머릿속에서 이제 됐던 거 다 안 돼. 그냥 이제 안 돼. 와, 야, 너무 묵직해. 너무 묵직해. 아, 진짜 묵직해. 보고 있나? 까마귀. 왜 까마귀인가 몰라요. 그냥 까마귀라고. 코코 소코 아소코. 아, 까비. 아우, 느려. 와라. 엑스칼리버! 아, 씨, 무지개 성공. 무송, 무송, 무송! 해! 이분하게 읽지 않았어요, 어그로가. 모넬 씨는 보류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르쳤어! 보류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어? 아, 잠깐만, 이거 차고 에칼 한번 날려봅니다. 여기 엑스 칼리버! 아, 너무 느려. 이게 뭐야? 하! 반드시 잡아야 한다. 반드시 잡아야 한다. 반드시 잡아야 한다. 반드시 잡아야 한다.
길어져라 여의봉. 아 시대 오토 에임 뭐예요? 아 이거 뭐야? 마 비켜! 아 하! 아 개새끼야! 야, 니가 뭐해? 씨, 니가 알아? 날 알아? 이 녀석이 진짜! 이 녀석이 진짜. 야! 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비켜. 어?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laughs> 가드, 어, 가드, 어, 가드, 어, 가드, oh my god, 가드, oh my 떼지! 어딜 감히 teabagging을 해! 나 그렇게 가르쳤어. 3년 동안 내 레스토랑에서 일한 그런 그 결과물이 그거야! 아니, 5년, 5년, 어? 다시 공부해. Even하게 익어야지. Even. 뭔지 알지, 이게. 스테이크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 오늘 씨는 뭐야 이 요리사는. 에? 으아, 아, 뭐, 씨, 레리를 써도 안 된다니까. 뭔 탈락. 탈락. 제 입맛엔, 제 어그로의 입맛에는 조금 타이트해요. 너무 타이트해. 바로 끝. 회장님이. 저 안 된다니까. 너프가 되어도 안 된다니까, 그래. 아, 레리맵은 진짜. 야, 레리맵 <laughs> 뭔데 대체? 케이트 한 명이 죽을 때까지 발전기 손을 안 댄다고요? 진짜, 그 캐리비안의 적 새로운 영화 아세요? 진짜는 말이 없다. 그 죽은 자는 말이 없다. 다음에 이제 새로운 영화. 세븐. 캐리비안의 적 진짜는 말이 없다. 예, 왜냐 죽었잖아요. 예, 됐어요 이제. 아, 이겼습니다 제가. 아, 어? 씨, 레리 매퍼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어디 갔어? <laughs> 4인큐였다며. <laughs> 아니, 4인큐랑 뭔 상관인데. 어그로 완전 벌처 커트 당했잖아요. 뭐 드라군한테 돌진하는 줄 알았어. 이겼어 내가. 수고. 예. 아, 내가 최근에 진짜 곰돌이한테 겁나 당했거든.
아, 이거 너무 체감이 이거 너무 너무 높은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와, 진짜 쓰레기인데? 아, 쓰레기 정도는 아닌데, 아, 야, 이거 좀 애매하네. 이게 날먹 안 돼요, 확실한 건. 아, 확실한 거는, 아, 여전히 세다? 여전히 센 건 아닌 것 같아. 여전히 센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너무 느리고 너무 묵직하고요. 아, 야. 와, 정말 대단한데, 이거. 자, 아무튼 23,000, 12,000, 12,000, 9,000, 30,114로 아주 재밌는, 모뉴엘 씨와의 단판이었습니다. 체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마늘이 빠졌어요. 마늘이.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스파게티가 나왔는데 뭔가 버터 맛이 강렬하고요. 마늘이 빠진 약간 스파게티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마늘이 빠진 느낌인데 마늘이 아주 크거든요. 마늘의 유무에 따라서 성공이냐 아니냐가 따라서 이 음식에 관련된 거. <laughs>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마늘이 빠진 이제 톱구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체감 아니거든요. 예. <laughs> 마늘이 빠졌습니다. 예, 마늘이 완벽하게 빠져가지고 지금 마늘이 빠진 스파게티예요. 끝났습니다. 아무튼 개너프입니다. 개너프. 아, 진짜 진짜 체감이 미쳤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